자, 기념 촬영을 먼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앞쪽을 좀 바라봐 주시고요. 네. 모니를, 어, 제막하기 직전에 아주 긴장되는 순간, 아주 기쁨이 넘치는 즐거운 시간, 이 모습을, 어, 사진에 담도록 하겠습니다. 자, 거의 다 이제 마무리가 된 것 같은데요. 어, 기념 촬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에 계신 여러분들께서도 힘차게 카운트다운을 외쳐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준비가 오, 사, 삼, 이, 일! 네. 모니가 복주머니에 가득 담은 사랑, 건강, 아, 화목 등 다양한 복들로, 어, 여러분들을 더욱더 행복하게 해줄 것 같은데요. 어, 복 안에 균지의 컨셉인데요. 복을 가져온 모니의 에, 모습을 여러분, 음, 보고 계십니다. 네, 이어서, 어, 미디어 타워, 어, 점등이 되겠습니다. 귀빈들께서는 시선을 왼쪽으로, 자, 저쪽입니다. 여러분들, 어, 우리 관객석에서는 저 오른쪽을 봐주시고요. 저 앞에 보이는 지금 검정색의 그 조형물이 있죠. 자, 그쪽을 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네, 지금, 어, 각국을 나타내는 상징물이 지금 화면에 나오고 있는데요. 하늘 높이 점프하면서 인사하는 캐릭터처럼 여러분들도 한 단계 업그레이드가 되는 또 다른 멋진 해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아, 이로써, 어, 코엑스 윈터페스티벌 이천십구가 개막됨을 알렸습니다. 여러분의 새해 소원이 모두 이루어지길 모니가 기원할 겁니다. 어, 이곳에 오셔서요, 새해 소망도 비시고 이천이십 년 경자년을 새롭게 또 준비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다음은, 어, 기념 촬영을 한 번 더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요, 미디어 타워 배경으로, 어, 아, 모니 배경으로 먼저 하고요. 이어서 두 번째는 미디어 타워 배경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뒤에 모니를 배경으로 다 함께 기념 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자, 이번에는 엄지척 한번 하시죠. 엄지척, 오른손으로 엄지척. 자연스럽게 하트. 손가락 하트. 네, 감사합니다. 자, 이번에는 저 위치를 조금 바꿔서요. 저 미디어 타워 배경으로 해서 한 번만 더 기념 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귀빈 여러분들, 자, 뒤쪽 배경으로.
가자고?
아, 저희 카메라 기자님들도 바쁘신데요. 네, 자, 준비가 되시는 대로, 자, 멋지게 다시 한번 준비가 되셨나요? 자, 다시 한번 큰 박수.
근데 갔다가 또 와가지고 또 무슨 멘트하고 그러니까.
네, 이어서 엄지척.
안 가는 게 낫지.
네, 오른손 엄지척.
무슨 뭐 멘트
마지막으로 하트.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기념 촬영 이후에 어, 이어서 바로 세븐틴과 함께하는 네 가지 위시 토크가 또 진행이 될 예정입니다. 여러분들 어, 추위를 뜨겁게 달궈드릴 예정이니까요. 어, 끝까지 자리를 해주시고요. 어, 우리 잘해주신 내외빈 귀빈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귀빈 여러분께서는 미디어 타워 쪽으로 이동을 하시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어, 세븐틴은 제자리에 계셔주시고요. 어, 바로 세븐틴과 함께하는 네 가지 위시 토크가 진행이 되겠습니다. 세븐틴은 잠시만 기다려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네. 여기 삼천 원에 사요.
네, 아, 세븐틴 여러분 마이크 다 되시나요?
예.
네.
네.
자, 자, 그러면 이제 인사를 먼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세븐틴 세븐틴! 안녕하세요, 세븐틴입니다.
아, 세븐틴이 이렇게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면서 오늘 팬들 여러분들 앞에 이렇게 섰습니다. 자, 첫 번째 문제, 아, 문제가 아닙니다. <laughs> 아, 너무 너무 퀴즈 프로그램이. 네. 죄송합니다. 자, 첫 번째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아, 세븐틴은요, 뭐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것처럼 아주 그 밝고 액티브한 이미지로 이 코엑스 윈터 페스티벌을 찾아주신 여러분들께 정말 긍정의 에너지를 전하고 있습니다. 홍보대사 이 위시돌이 에, 됐는데요. 이 소감부터 한번 부탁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어, 저희 세븐틴의 위시돌 선정이 되어서 너무나 영광이고 기분이 너무 좋고요. 그리고 이렇게 코엑스 윈터 페스티벌에 너무나 좋은 이 많은 컨텐츠들을 즐기러 여러분들 많이 놀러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네. 아, 아, 정말 이제 이런 에, 바람과 아, 소망으로 더 이제 그 위시돌로서 좋은 역할을 또 해줄 것 같은데요. 어, 사실 이제 그 굉장히 국제적인 이 곳이잖아요. 사실은 이곳이. 그렇기 때문에 해외에서 정말 많은 관광객도 또 이제 함께하고 있는데, 어, 특별히 또 이제 중국어를 또 너무 잘하시는 우리 또 멤버가 있기 때문에 중국어로 한번 또 이제 그 많이 또 오시라고 어떤 그 느낌 한번 또 우리가 들어보도록 할까요?
네. 呃，大家好，我是 Seventeen 的中国成员文俊辉俊。呃，然后就说到 COEX，其实从练习生到现在也有关于我的很多回忆，然后也希望就是从中国来到这的你们，就是能在这个地方留下你们美好的回忆。谢谢你们。
아, 네. 정말 좋은 내용이었습니다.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아, 다 이해되셨죠? 아, 다 알죠, 우리가. 우리가 다 알지. 뭐, 어, 뭐, 그래도 좀 아쉬움이 뭐, 에, 뭐, 이해가 되신 분이 있습니까? 아, 예, 그렇죠. 예, 그렇죠. 아, 다, 우리 마음이 다 똑같아요.
네, 맞아요.
네, 그렇습니다. 네. 자, 오늘 조금 일찍 오셨다고 제가 들었어요. 그래서 한번 쭉 둘러보시고 이것저것 체험하셨다고 했는데, 어, 뭐, 많은 분들이 뭐, 다양하게 앞으로 이제 체험하시겠지만, 직접 뭐, 체험하신 것들 좀 소개를 좀 해주시겠다고요, 한 분씩.
어, 네, 어, 저는 기억에 남는 게 내부에 이제 이제 공모전을 통해서 트리를 장식을 해주셨더라고요. 그래서 트리들이 다 굉장히 개성이 넘치고 이뻐서 보는 맛에 좋았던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또요.
그리고 윈스페, 아, 윈터 페스티벌을 이제 즐길 수 있는 공간에 저희의 큰 배너가 이렇게 있더라고요. 네, 그런 걸 보면서 같이 즐기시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아, 네. 네, 거기 인생샷 포인트가 바로 거기가 될까요?
네. 네, 그런 것 같습니다.
네, 아, 그렇군요.
네.
네, 또.
저는 푸드트럭이 참 맛있더라고요. 아까 스태프분들이 사주셨는데, 근데 또 이렇게 직접 사 먹는 또 재미가 있을 것 같아서 나중에 시간 되면 또 꼭 찾아오고 싶어요.
네. 아, 역시 먹는 게 중요하죠.
네. 맞아요. 먹는 거 진짜 좋아해요.
네, 맛있는 거 먹는 거 굉장히 중요한데요. 알겠습니다. 또.
네, 그리고 여기 약간 크리스, 아, 그 크리스마스 대한 약간 촬영하는데 굉장히 많으니까 여러분 여기서 크리스, 크리스마스 대한 좋은 추억도 남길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네. 아, 그러고 보니까 좀 전에 준한테 무슨 말이었는지 물어볼 걸 그랬네요. <laughs> 네. 네, 알겠습니다. 어, 정말 그 뭐, 어, 일찍 오셔서 이것저것 어, 어, 한번 보시면서 또 우리 많은 분들께 어, 경험해보면 좋겠다는 걸 이렇게 소개해 주셨는데 여러분들 꼭 놓치지 말고 어, 우리 세븐틴이 소개해주는 그 장소에 꼭 가셔서 함께 경험을 해보시면 대단히 좋을 것 같습니다. 이천십구 년은 세븐틴에게 정말 좋은 일이 많았죠. 아, 뭐 어마어마합니다.
네.
정규 삼 집 초동 칠십만. 아, 뭐.
네, 맞습니다.
네, 해외 아이튠즈 케이팝 앨범 차트 이십사 개 지역에서 일 위!
어마어마하군요. 예. 하지만 이제 올해 이렇게 잘했는데 내년에 더 뭐 대단한 해가 되어야 될 것 같은데요. 어, 내년은 어떤 해가 됐으면 좋겠는지 세븐틴의 소원과 어떤 개인적인 바람 이런 거 한번 들어보고 싶네요.
어, 내년은 어, 저희 캐럿분들과 우리 더 좋은 추억을 쌓고 싶고요. 음, 네.
네. <laughs> 그리고 어, 일단 네, 캐럿분들과 저희가 모두 건강할, 건강하고 그다음에 행복할 수 있는 한 해가 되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많이 합니다.
네.
네.
네, 맞습니다. 이천십구 년도보다 더욱더 따뜻한 한 해가 됐으면 하는 바람이 큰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뭐 간단하게 항상 밥 잘 챙겨 먹고 어, 요즘 추우니까 옷 잘 챙겨 입고 어, 오늘 오시는 캐럿분들 너무너무 감사하고 네, 어, 이천이십 년도 어, 건강하세요.
아, 네. 네. 아, 건강이 일단 제일 중요하죠. 우리가 예, 잘 먹고 예, 그 건강해야 또 어, 세븐틴을 오랫동안 또 어, 아주 그 에너지 있게 예, 우리가 함께 할 수 있으니까요.
그렇죠, 그렇죠.
어, 모두들 건강하시고 세븐틴도 건강해야죠.
네.
네네.
네. 아, 네.
저희도 건강을 챙기도록 하겠습니다. 네.
개인적인 내년에 어떤 소망 같은 게 있어요? 개인적인 소망.
어, 개인적인 거는 일단 멤버들이랑 캐럿분들이 다 안 다치셨으면 좋겠어요. 안 다쳤으면 좋겠고, 어, 일단 건강이 제일 첫 번째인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도.
네.
네.
아, 세븐틴은 내년에 그 음악적으로는 뭐 어, 어느 정도까지 한번 또 이 한번 바람을 갖고 있습니까?
어, 언제나 새로운 걸 또 추구하고 더 좋은 모습을 보여드리려고 열심히 멤버들 모두 노력을 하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이 많이 기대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렇죠. 당연하죠. 네. 아, 네. 감사합니다. 자, 우리 세븐틴과 뭐 더 긴 시간을 함께하고 싶지만, 어, 뭐 이제 어떤 여러 가지 제약 때문에 뭐 그렇게 할지는 좀 어려워서 아쉬움이 있는데요. 이렇게 아쉬워하는 우리 팬들을 위해서 마지막으로, 예, 우리 팬들께 이천이십 년, 이렇게 지내시라고 좀 인사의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여러분, 이천십구 년도 마무리 잘 하시고요. 어, 이천이십 년에는 모두 적게 일하시고 돈 많이 버세요. 많이 버세요.
자, 네, 그, 네, 인사를, 드- 어, 네,
감사합니다.
마지막, 마지막 인사?
네.
네, 인사를 한번 드릴까요?
네. 네, 마지막 인사드리겠습니다. 세븐틴 세븐틴 감사합니다.
세븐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행복하세요.
세븐틴이었습니다. 네. 아, 자, 내년에도 더욱더 기대가 되는데요. 어, 위시돌 세븐틴과 함께하는 윈터 페스티벌 이천십구가 더욱더 기대가 됩니다. 함께해 주신 위시돌 세븐틴의 우지, 준, HOSHI, 원우에게 자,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개막식은 이렇게 끝이 나지만요. 네. 아.